특급 호텔에 납품하는 최상급 양갈비요.
잡내가 하나도 없네. 이거 엄청 부드러운데?
이거 200g인데 11,500원이요.
양갈비가 10,000원 초반이요? 그럼 배송비는?
무료 배송이지. 나 잘 샀지.
오늘은 뭐 시켰슈?
꼬미양 숄더랙이요.
꼬미양이면 뉴질랜드 최고 품질의 양고기로 최상의 맛을 낸다는 곳 아니요?
아, 여보도 아는구만.
결국 술안주네.
같이 먹긴 할 건데.
그니까 술안주.
그래요, 인정.
양갈비면 비쌀 텐데 얼마에 샀대요?
이거 200g인데 11,500원이요.
양갈비가 10,000원 초반이요? 이거 좋은 고기 맞아요?
신라호텔 같은 특급 호텔에 납품하는 최상급 양갈비요.
그럼 배송비는?
무료 배송이지. 나 잘 샀지.
이건 특급 칭찬이요. 중량도 좀 재봐요.
중량은 확실하게 나오네.
근데 양갈비를 200g씩 파는 건 잘 못 본 것 같은데?
이번에 특별히 200g짜리를 한정적으로 출시한겨.
한정판이요? 무조건 지금 시켜야 되네. 내용물은 뭐 이슈?
숄더랙 시계 총 200g 들었고 허브소금이랑 양꼬치 소스, 조리법도 다 알려주네. 숄더랙에다가 후추랑 올리브유, 허브소금 칠해가지고 샥 재워요. 꼬미양에서 바질 페스토 팔거든요. 요걸로 재우면 더 맛있는겨. 팬에 빠다두르고 양갈비랑 올려주고 구우면 돼요. 마늘이랑 아스파라거스 들어가면 더 좋지 뭐. 야, 이거 파인 다이닝이네.
이거 양고기 맞아요? 잡내가 하나도 없네. 이거 엄청 부드러운데? 금막인데도 같이 먹었는데 부드럽게 잘 씹혀요.
소스도 한번 찍어 먹어봐.
허브솔트 찍으니까 고기 풍미가 확 올라가네. 양꼬치 소스 한번 찍어 먹어야죠. 아우, 이거지. 매콤 짭짤한 게 요건 계속 들어가겠네.
여보, 나도 한 입만.
기다려봐요. 치즈 쫙 올려갖고 요거 한번 잡숴보세요.
뉴질랜드의 광활한 목초지에서 싱싱한 목초를 먹으면서 자란 양들이 네.
여보, 입 다물고 이거나 먹어.
건배!
건배! 여보, 이거 먹다 보니까 200g으로는 부족하겠다.
그지? 아무래도 좀 그래야겠지.
1000개 한정 무료 배송이라니까 이런 게 또 없슈. 지금 한정 판매래잖아.
뉴질랜드산 최상급 양갈비도 이제 매일오네!
왜 이러네?
꼬미양 양갈비 200g을 11,500원에 무료 배송으로. 사지 마요. 내가 살라니까.